예, 지금 이제는 마당에 있는 그 여름사과 시나노 레드 수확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망을 벗기 위해서 왔는데요. 망을 씌웠는데도 여기 이렇게 새가 위에 거는 따먹었네요. 그리고 이제 더 지금 제가 놀라운 거는 저희 집 이제 이렇게 보면은 전부 다 주변이 산인데요. 주변이 이렇게 산인데 여기 사과나무 위에 여기에 달 이게 있어요. 이게 지금 뭔지는 모르겠는데, 자, 일단 뭐 죽은 건지 산 건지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죽은 건지 산 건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사다리가 너무 멀어서, 사다리가 너무 멀긴 한데, 아, 요거, 예, 이런 거가 어렸을 때만 봤는데 이런 게 있다는 게 굉장히 아직 뭐 자연이 살아있다라는 느낌이고, 그다음 여기 지금 이렇게 지금 사과가 너무 이렇게 좀 빨갛게 익었는데요. 이러 이 사과는 이렇게 빨갛게 익으면은 그 푸석푸석 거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는지는 좀 해보고 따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이 부랴부랴 요거 때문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사과보다도 더 반가운 존재네요. 사과보다도 더 반가운 반가운 존재고, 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이렇게 죽어 있는 것 같은데, 죽어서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간 이런 것이 있다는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이 있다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죽었는지 죽은 건지 살은 건지, 제가 아유 한 손으로 자꾸 하다 보니까 자꾸만 저게 되는데, 자, 요거로다가 해서, 아, 이게 껍질이네요. 껍질이고 일단 뭐 저거 된 것 같아요. 이게 망에 걸려 가지고 죽은 것 같은데요. <laughs> 망에 걸려서 죽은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이거 지금 여기 올라왔으니까, 자, 이 망을 벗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망을 벗기는데 한 손으로다가 하니까 좀 힘들긴 한데요. 아무튼 이쪽으로 해서, 자, 일단 벗겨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예, 성공을 했습니다. 벗겨내는데, 자, 성공을 했고, 이제 사다리를, 자, 이제 사다리를 올려서 사과를 올려서 사과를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확해 보도록 하고, 이거 새가 먹은 걸 한번 좀 따서, 음, 맛있네요. 새들은, 동물들은 맛있는 것만 따먹는다니까.
자, 일단 수확을 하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